나는 오늘 고등학교를 졸업했다. 믿기지 않겠지만 나는 열여덟 살이다. 주변의 축하와 부모님의 기대를 한 몸에 받고 이제 당당히 사회 첫 발을 내딛는다. 오늘부터 난 클래스의 일원이다. 설레는 첫 출근, 가슴을 활짝 펴고 파이팅을 외쳐보지만 알고 보면 고등학교를 갓 졸업한 풋내기. 이때 땀나는 내 손을 잡아준 그 사나이. 암흑과도 같은 회사 생활에 꽃가루를 뿌려줄 꽃길 가이드, 나의 멘토가 등장했다. 이제 내 회사 생활은 꽃길뿐이다. 발전 설비 기기 개발부터 엔지니어링 서비스까지 에너지 산업의 전반적인 솔루션을 책임지고 있는 클래스가 다른 우리 회사. 이천사 년 설립, 직원 수 구십삼 명, 매출액 이백이십팔억 원, 특허기술 서른네 건 보유. 이제는 해외 시장을 선점하고 있는 글로벌 에너지 리더 기업 클래스. 글로벌 회사의 일원으로서 영어 실력은 필수. 여기는 맨해튼이다. 정신 승리를 외쳐보지만
Hey, what do you think of economic crisis?
정작 외국인 앞에선 입 한번 제대로 떼지 못하는 냉정한 현실. 이때 어둡고 캄캄한 내 영어 실력을 밝혀줄 한 줄기 빛이 쏟아져 나온다. 바로 사장님! 그날 난 충성을 맹세했다. 실력을 쌓아 회사에 맞는 인재가 되기로 결심한 나. 곧바로 열공에 돌입! 물론 기사 자격증을 따면 상금도 받고 인사고과도 올라가지만 난 다만 회사에 보답하고 싶다는 순수한 마음뿐이다.
이 클래스에 와서 제가 역시 클래스
유능한 직장인이 되기 위해 야심차게 준비한 삼 분 스피치.
인천 앞바다에 사이다가 떴어도 고프가 없으면 못 마십니다. 방실이 방실이 방방방.
하지만 내 회사 생활의 유일한 흑역사로 남았다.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날이 왔다. 족구 인생 이십 년, 동네 뒷골목에서 갈고 닦은 숨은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할 시간이 온 것이다. 그동안 엄마 몰래 깨버린 앞집, 옆집, 뒷집 유리창값만 얼마였던가. 이미 승부는 끝났다. 승자는 결정된 것이나 마찬가지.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나다. 아, 불사. 알고 보니 이곳은 족구 실력도 클래스가 달랐다. 나만 몰랐다.
직장인의 필수품 마이카. 그리고 삼수 끝에 취득한 운전면허증. 나의 my car는 바로 회사 법인 차량. 물론 데이트에 종종 사용했다는 것은 비밀. 생일은 물론 결혼기념일, 우리 아들 어린이날, 부모님 환갑, 조부모님 팔순, 강아지 생... 아, 아 이건 아니고 모두 클래스가 축하해줬다. 내 인생의 동반자 클래스. 고등학생으로 입사해 일하면서 대학에 들어가 학사, 석사 과정을 마쳤다. 그리고 오늘 난 드디어 박사학위까지 받았다. 나는 자랑스러운 클래스인이다.
Everything, everything will be just fine. Everything, everything will be alright, alright. Hey, you know they're all the same.